아무것도 남겨선 안 돼. 눈이 부시군.
아, 보라장검.
우리 걸 건드린 자는 항상 뒤를 조심해야
운수대통이다. 어, 사람, 사람!
그 안에서 싸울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나 떨어졌어.
내려갈게.
나 여기서 궁 쓸게.
아무 상관을 준비했다. 내 검을 탓하지 마라.
이발.
한결같군.
오히려 좋아.
개꿀.
무히려 좋아.
꽤 편리한걸?
나간다.
사운드 들린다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된다고?
아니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구름이 궁 쓸 때 좀 긴장했는데 그 새끼가 구름이 궁을 안 밟네.
신경 꺼.
아, 그거 밟으려는데 계속 약공 압박 해가지고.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.
아, 그렇구나.
비수로 <laughs> 그 새끼 존나 열받았을 거야, 이거. 여기 생상 한번 쓰고 가자.
저기로 가봐. 뭔가 있을 거야.
돈 필요해?
아, 이게 우물 좀 확인해봐야겠다. 어, 나 돈 필요한데?
아,
4,000원.
4,000원 떨갔다. 4,400. 털렸네.
우물 좀 확인해볼게.
신경 꺼.
뭐 넣지? 보라 쌍절곤이랑 쌍검 넣어야겠다. 우물 있지도 않은데 걱정 걱정해버리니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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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응.
궁 있지? 아니다. 없구나.
70. 우물 쪽 가거나 못 가서 보갑을 구해야 돼.
익숙한 기분이야. 아무것도 남겨선 안 돼.
아, 내가 먹을게.
어, 어,
나 궁 보갑.
어, 반대편이다.
눈이 부시군.
반딧불 내가 하나 먹었어.
날 막을 수 없다.
나 궁.
어, 말하는 대로 되는구만.
아무것도 남겨선 안 돼.
이러면 또 싸울 수 있는데.
익숙한 기분이야.
대사. 아, 씨발, 보르비스 왜 이랬더냐.
모두 가져와.
양 10개? 바로 앞이거든?
어, 운수대통?
아, 지금 운수 대통이구나.
아니야, 너 보라빛 비수 먹고 나왔어. 발동됐어.
아니야, 이거 시간 보니까 발동된 지 오래됐는데?
아, 그래?
어.
아, 맞네.
반딧불이 먹어놔라. 다른 새끼들 못 먹게. 양평군. 뭐냐? 풍천 심화가
그러면 너무 풀겠지.
아무것도 남겨선 안 돼.
오호호!
미친. 멘트. 근데 나 반딧불이 위치 못 봤어. 네가 뭐.
현가의 비수 내가 써야겠다.
머리는 깨깨, 머리는 깨깨.
나 연파 비수 써야겠다. 나가자, 나가자. 어, 호이, 너 호이거든? 가깝다, 애들.
개꿀. 뭔데?
어? 방금 조금 더 멀어.
아, 호의가 두 번 떴거든? 맞나? 죽고 다시.
모르겠어. 소리가 좀 늦게 들리나? 옆에 창 보니까 떠 있는데 소리가 한 3, 4초 정도 뒤에 들리던데?
어, 나도 그래. 추가 호의, 추가 설정됐다고.
뭔가 보다, 애들. 너 창 쓰지?
아, 보라창 괜히 버렸다.
창 안 써?
아니, 보라창 두 개 갖고 싶었어.
아, 이거 천인성 밑으로 통과하자. 밑으로 통과해서
저기로 가봐. 뭔가 있을 거야.
요리공방 쪽으로 해서 항상 가는 쪽으로 가자.
익숙한 기분이야. 모두 가져와.
가오친다.
아, 연소 있는데 대포 쓸 걸 그랬나?
뭐 갈까?
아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가까워지거든, 애들 살살. 삼족대이소 쪽으로 뛰어볼래?
너른 곳, 너른 곳으로.
어, 삼족대이소 쪽으로 좀 뛰어봐. 여기 천인성 밑에서 싸우지 말. 온다.
어, 가시배. 한 개 있네.
우리 뒤에서 와이어 쓰고 따라오나? 그런 거 같은데. 그치?
응.
아니다. 와이어 쓰다가 그냥 포기했나 본데?
80에.
쓸만하겠어.
오긴 올 것 같다.
벌써 in circle인데? 할 거 없는데? 싸우고 가야 되나?
어. 반대로 뛰어봐, 반대로.
신경 꺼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확인.
조합부터.
내 검을 받아라!
요도임에. 난캐는 모르겠어.
잘 보고 배워.
쌍검 쓴다.
요도임에 F 빠짐. 나 사이에 들어가. 나 F 빠짐.
아.
나도 뺄게.
지금은 영원히 풍족할 수 없어.
팀으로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 요도임에 갑바는 없어.
걸었어.
얘 F 있거든. 아이고.
잡았어.
오늘만 사냥하는 건 아니야.
방어백 먹어라, 하나.
좀 더 기다려.
대감. 막부막적. 예, 길탈 중이니까 막부막적 내가 뭐 했지.
아, 전설 상금 쓸람 쓰고.
모두 가져와.
하하.
여기 활 보라색도 있다.
아무것도 남겨선 안 돼. 이리로 와.
<coughs> 옆에 행상 한 번만 갈게.
응.
고리담 쪽. 사람 있다.
응.
창슨.
잠깐만, 천천히. 뭐라.
풍화친천, 풍천심, 아니, 풍화천심각.
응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아.
아, 나 빠질게. 이거 못 구해준다.
피했다.
잠깐, 다시 들어가 볼게. 어.
F 빠졌다, 고충한.
나 사이에 들어갔다.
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해.
시간 끄는 중.
사냥을 시작해볼까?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
연명수 터졌다.
어.
멸하리라.
시작한다. 좀 더 기다려야 해. 나한테
어나더 있다, 어나더 있다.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봐.
한결같군.
어나더 있거든.
좀 더 기다려야 해.
이거 서줄까, 유도?
어, 아.
잠깐만.
뒤졌다.
오늘만 사냥하는 건 아니야.
아.
참, 세기를 막다니.
아이씨.
아, 어나더 씨발 제대로 들어왔네.
아, 유도, 아, 둘 다 갖고 있었는데. 아이씨, 빨리 빨리.
잘 보고 배워.
얘들한테 원딜 너무 쳐맞았어.
응. 아프더라. 아,
어, 그래도 올랐다. 최고점 같아요, 최고점.
아프네.